안녕하세요. 옥이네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 5월 베란다 이런 다육이는 꼭 분갈이 해주세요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네, 그리고 베란다에서 웃자라는 다육이가 있다면 그 웃자라는 다육이 원인을 제대로 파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예, 그런 이야기도 같이 한번 영상에 담아 볼게요. 네, 먼저 이런 다육이 꼭 늦었지만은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 게 여기 한번 보세요. 예, 머니메이커 금이랍니다. 예, 머니메이커 금이 예전에 요 화분에서 조금 낮은 화분이라도 요 화분에서 잘 예쁘게 자라고 있었죠. 예, 그런데 조금 뭐 처지긴 했어도 다육이가 요 화분에서 예쁘게 자라고 있어서 제가 분갈이를 안 해주고 있었는데 어제 보니까 요 화분에서 한 줄기가 요 아이가 한 몸이거든요. 한 몸인데 요 줄기, 예, 지금 여기 안쪽에 요렇게 따로 심어놔는 요 줄기가 축 꺾어져 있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혹시 우리 이웃님들께서 다육이 한 몸인데 여러 줄기가 이래 있는 가운데에서 한 줄기가 푹 꺾어져 있다면 그 화분 흙 속이 상태가 안 좋은 거겠죠. 예, 그게 예전에 작년에 블루엘프가 그런 한 줄기가 축 꺾여져 있어서 그 줄기만 제거하고 그대로 뒀는데 놔두니까 다른 그게 영 안 좋더라고요. 예, 그래서 그런 상태가 그런 증상이 보이는 다육이가 있다면 꼭 분갈이를 한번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참에 이 줄기마다 조금 푹 퍼졌었는데 안으로 모으면서 분갈이를 해주면 되겠다 싶어서 어제 예, 분갈이 요렇게 서인경 화분인데 요 화분에 요렇게 심어 주었답니다. 예, 요렇게 심어 주니까 훨씬 예, 조금 소복하게 안으로 모이기도 하고 또 높이도 조금 맞는 것 같고 예, 훨씬 또 예쁘게 이 줄기가 튼튼하게 굵게 그렇게 잘 자라겠죠. 예, 미처 분갈이를 못한 그런 다육이들 요렇게 조금 뒤늦게 정상이 나왔을 때 조금 늦었지만은 요런 아이들 여름을 잘 못 보내거든요. 제 베란다가 뒤늦게 하나씩 그런 게 발견이 되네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 요 화분에 어울리게 분갈이 해주고 푹 예, 줄기 하나가 꺾여서 있던 요 아이는 흙에서 요렇게 분리하니까 툭 떨어져 나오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 새 뿌리 다시 받으려고 예, 중간에 저렇게 다시 심어 주었답니다. 예, 수형이 훨씬 예뻐졌죠. 예, 요렇게 한몸 군생인데 줄기가 이렇게 푹 꺾여져 있다면 아무래도 화분 흙 속 상태가 뭐 딱딱하다든지 예, 안 좋은 상태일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분갈이를 새로 해 주셔서 올여름 잘 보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머니메이커금 요렇게 새로 분갈이 해준 거 한번 또 보여드리고, 웃자라는 다육이가 만약에 있다면 그 웃자라는 원인이 햇빛이 부족해서인지 아니면은 그 다육이가 뭐 다른 원인에서 이 웃자라는 건지 그거를 잘 파악해야 되는데, 어제 예, 요 자리에 있었던 한엽 롱기시마 있죠. 예, 제가 웃자라는 이 증상이 보여서 방충망만 햇빛을 거쳐서 오는 자리에 제가 옮겨주려고 그렇게 요렇게 찾고 있다가 갑자기 어떤 생각이 드냐 하면은 요 자리에서도 요 신데렐라나 요 다른 리가 요런 하이트 그린이 요 자리가 명당 자리거든요. 예, 요 자리에 있어서 웃자라는 다육이가 없었는데 이상 그렇게 한엽 롱기시마가 강한 햇빛을 받아야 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드는 생각이, 아, 요 아이를 제가 자꾸 공중뿌리 생기고 한다고 물을 너무 일찍 준 게 아닌가, 그 생각이 문득 떠오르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아, 제가 요 아이 아주 어린 아가를 데리고 왔을 때 요 굉장히 작아서 요 작은 화분에 심어 주었잖아요. 예, 그래서 또 성장하려고 또 뭐 영양제도 챙겨주고 그랬었는데 요 아이 갑자기 생각하니까 요 아이가 빨리 말랑거리고 빨리 물 달라고 공중뿌리 나고, 예, 그래서 제가 물을 조금 일찍 챙겨준 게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, 그런데 또 말랑거리는데 또 물을 또 안 챙겨줄 수가 없죠. 예, 그리고 공중뿌리가 어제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거예요. 예, 그런데 제가 생각하니까 요 아이 물 준 지 얼마 안 되었거든요. 예, 그런데 또 공중뿌리가 나 있는 걸 보니까 아, 요 아이 뿌리 상태가 흙 화분 속 상태가 조금 이상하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제가 화분을 이렇게 뿌리 속을 봤더니 이 굉장히 뿌리가 많이 나와 있어서 여기 화분 벽에도 다 붙고, 예, 그래서 요 화분이 적어졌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요 아가가 성장을 하느라고 화분이 조금 적은 느낌이 들고, 그리고 또 보니까 이 목대가 굉장히 많이 길어져서 조금 안정감이 없어 보였어요. 예, 그래서 아, 이참에 조금 큰 화분으로 옮겨주고 그리고 또 조금 깊게 심어 주어야 되겠다 싶어서 요렇게 흙사랑분이죠. 흙사랑분에 요렇게 심어 주었더니 굉장히 안정감도 있으면서 예, 지금 얼굴도 조금 커질 것 같고, 요렇게 하면은 물 달라고 공중뿌리나 빨리 말랑거리지 않겠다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예, 왜냐하면은 요 자리가 그렇게 햇빛이 창문을 두 겹을 겹쳐서 오더라도 여기에 굉장히 다육이가 웃자라는 아이가 없었거든요. 예, 그리고 또 밑에는 망으로 되어 있어서 바람도 잘 통하고, 여기 더 이상 명당 자리가 없다 싶은 생각에 요 아이를 제가 어제 뿌리 확인해서 뿌리가 굉장히, 그런데 이 뿌리가 많이 나와 있는 것을 지금 또 핀셋으로 다 털어버리면은 또 몸살을 할 수 있죠. 예, 그래서 요렇게 뿌리만 많이 나와 있는 거 하고, 아, 화분이 적다 그런 것만 파악하고, 위에 복토 얹은 거 이렇게 살짝 걷어내고, 예, 요렇게 핀셋으로 가장자리 쪽을 한번 쑤셔 넣고, 그리고 나서 숟가락으로, 예, 카시오 적금 분갈이 하듯이 요 화분에 미리 이 배수층하고 다 깔아 놓고 숟가락으로 폭 떠서, 예, 그대로 넣고, 예, 분갈이 흙을 요렇게 해서 물을 챙겨 주었답니다. 예, 그렇게 하면은 분갈이 했는 그런, 예, 그걸 모를 정도로 요 아이가, 예, 완벽하게 요렇게 조금 아래쪽으로 요 아이가 뿌리가 굉장히 많은 아이 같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아래쪽에 조금 볼록한 요런 형태로 돼 있는 화분에 분갈이 하면은 아무래도 화분이 이 아래쪽이 크기 때문에 풍성하게 뿌리를 많이 내릴 수 있겠죠. 예, 그래서 실뿌리가 굉장히 많았는데 그 아이 다치지 않게 그대로 폭 떠서, 예, 흙을 더 다져주고 물을 흠뻑 챙겨 주었더니 위덕이 요렇게 금방 말랐죠. 예, 그래서 요 화분에 요렇게 이제 해 주었으니까 조금 말랑거리고 하더라도 조금 햇빛을 더 많이 받고 물 주기를 조금 아껴서, 예, 요 아이 조금 성장도 하게 하고 웃자라지 않게 그렇게 키우려고, 예, 요런 방법으로 처음에는 강한 햇빛 쪽으로 옮겨 주려고 생각하다가 왠지 요 아이가 공중뿌리가 너무 자꾸 물도 얼마 준지 안 됐는데 자꾸 나길래 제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제가 너무 말랑거리고 공중뿌리를 자주 내어준다고 물을, 예, 제가 일찍 챙겨준 원인이다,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요렇게 큰 화분으로, 예, 요렇게 옮겨주고, 햇빛 조금 화분이 커졌으니까 요 자리엔 또 올라가기가 힘들거든요. 예, 그래서 요 자리에는 소간지, 예, 소간지를 요렇게 올려두고 소간지 있던 자리에 요렇게 한엽 롱기시마를 요렇게 두면 될 것 같아서 요렇게 처리를 잘 해줬죠. 예, 작은 화분에서 아주 목대도 길고 그런 거를 요렇게 조금 깊게 심어주고, 예, 요렇게 아래쪽에는 동그랗게, 예, 요렇게 봉긋하게 있어서 뿌리도 요렇게 활착이 잘 되고 그럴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요 두 아이를, 예, 지금 늦었지만은, 예, 지금 요렇게 해주는 게 더 낫겠다 싶어서, 예, 그런 관리를 해 주었답니다. 예, 훨씬 더 안정돼 보이죠. 예, 여기 화분에서 길쭉하게 목대가 간당간당 했는데 푹 눌려서 길게 깊게 심어주고, 예, 요렇게. 예, 그리고 또 위에가 요렇게 오므러져 있어서 흙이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지 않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뭐 웃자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화분 크기가 위에는 요렇게 벌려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흙이 많이 들어가는, 예, 그런 화분이 아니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요 자리에서 요 화분에서 예쁘게 그렇게 잘 다져질 것 같아요. 예, 그렇게 또 해주었고, 며칠 전에 분갈이 해준 산타루이스 한번 볼게요. 예, 산타루이스도 지금 훨씬 더 예뻐졌죠. 예, 얼굴도 커졌고 훨씬 더 예뻐졌고, 개마옥도 요렇게 새 뿌리를 지금 잘 내리고 있죠. 예, 그리고 또 요쪽에는 일찍부터 블루드래곤 아래쪽으로 옮겨주고, 블루드래곤이 항상 기온이 높아지면은 상태가 안 좋잖아요. 일찍부터 요렇게 2층에 내려가서, 예, 요렇게 잘 지내고 있답니다. 예, 블루드래곤 잘 지내고 있죠. 예, 그리고 또 여기 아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여기 작년에 아주 어린 아가 얼굴, 예, 문스톤 아시죠? 예, 문스톤이 작년 여름 조금 안 좋았거든요. 안 좋아서 아, 뽑아버릴까 하다가 계속 물을 조금 주면서 또 기다리고 했는데 또 요렇게 또 건강해졌네요. 예, 작은 화분에서 귀엽죠. 예, 요렇게 문스톤이 요렇게 다시 회복되어서 요렇게 또 예쁜 모습을 또 하고 있네요. 예, 그리고 또 다른 아이 요쪽에 원종도감 마리아가 굉장히 건강해졌어요. 예, 다육이가 건강하면은 물 달라 그거를 훨씬 덜 한다는 거를 우리 이웃님들 느끼시죠? 예, 지금 여기 원종도감 마리아가 완전 짱짱하게 완전 너무너무 건강해졌죠. 확실히 조금 물을 자꾸 자주 달라고 그런다 그런 아이 있으면은 그 아이 언제 분갈이 했는지 상태가 어떤지 그런 거를 잘 파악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조금 건강한 아이일수록 물 달라는 그 횟수가 훨씬 줄거든요. 지금 여기 칠복수도 보면 아시겠지만 여기 요 자리에 있을 때는 물을 자꾸 빨리 달라 그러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조금 제가 챙겨주다 보니까 조금 이상하게 시들한 것 같기도 하고 그렇더니 요 아래쪽에 창가 앞에 두었더니 물 달라 소리도 조금 적고 얼굴도 요래 커지고 어제 물 주고 나서 훨씬 예뻐졌죠. 예, 요렇게 그 다육이가 물을 자꾸 달라고 하면은 그 원인이 뭔지 그거를 파악하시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저기 한입 롱기시마 그 큰 화분에 옮겨주고 저렇게 해준 게 굉장히 더 늦기 전에 잘해준 것 같아요. 예, 그렇게 우리 이웃님들께서도 잘 체크하셔서 여름 대비하시면 좋겠죠. 여기 치설송이 한쪽 줄기가 축 처졌다고 그랬잖아요. 예, 축 처지면서 다시 조금 올라왔는데 요 아이만 꽃대가 조금 올라오는 것 같네요. 예, 요 아이만 꽃대가 지금 생겼답니다. 예, 다른 요 줄기에는 꽃대가 안 보이는데 요 아이 줄기만 꽃대가 지금 요렇게 올라오네요. 예, 요쪽 아이는 꽃대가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왔는데 요 치설송 꽃은 참 예뻐서 제가 한번 꽃을 보고 꺾어 주려고 요렇게, 예, 안 꺾고 요렇게 있답니다. 예, 꽃이 피면은, 그리고 요 아이는 꽃이 언제 피는지도 모르게 폈다가 얼른 오물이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요 자주 살펴봐야 요 아이 꽃을 볼 수 있답니다. 꽃이 굉장히 예쁘죠. 예, 그래서 치설송이 원래 저쪽 아이도 하나 꽃대가 맺혔고 그러네요. 예, 그리고 또 여기 제가 아랫게 요 아이 이름을 모른다고 했잖아요. <laughs> 제가 요 아이는 자주 이름을 잊어버려서 제가 휴대폰 메모에 제가 적어 놨었거든요. 예, 브라질리언이랍니다. 예, 요 아이가 저 브레비폴리아랑 자꾸 헷갈려서 저 아이 브레비폴리아는 이름이 한 번도 안 잊어버리는데 요 브라질리언은 자꾸 잊어버려서 제가 우리 이웃님께서 브라질리언이라고 또 댓글을 또 주셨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 브라질리언을 또 있으면 잊어버릴 것 같아서 이제는 조금 연관시켜서 제가 하려고, 브라질리언이잖아요. 브라질, 예, 브라질을 생각하면은 될 것 같아요. 항상 다육이 이름이 굉장히 안 외워지는 아이가 있다면 사물하고 연관을 시키든지 그렇게 하면은 굉장히 안 잊어버리죠. 예, 그래서 요 브라질리언은 제가 브라질 나라 이름 있죠. 예, 그 브라질을 생각하면은 금방 떠오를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다음에는 절대 안 잊어버릴 것 같아요. 브라질, 예, 브라질리언이죠. 예, 요렇게 요 아이도 꽃이 참 예쁜데 제감의 요 아이는 이 햇빛이, 예, 이 강하지가 않아서 꽃이 안 필 것 같아요. 예, 꽃이 피면은 또 보여드릴게요. 예. 그리고 또 다른 아이는 저기 핑크 프리티가 새 뿌리가 빨리 나네요. 예, 여기 그냥 조금 속을 파서 제가 푹 꼽아 놨는데 처음 꼽아 놓을 때는 굉장히 잎장이 얇고 도톰하지를 않았거든요. 예, 그런데 새 뿌리가 굉장히 잘 났는지 요번에 물을 한번 먹이고 나서는 요렇게 통통해졌답니다. 예, 새 뿌리가 빨리 났죠. 예, 제 생각에는 여기 흙이 신통찮아서 빨리 안 날 줄 알았더니 금방 새 뿌리가 났는 것 같아요. 예, 지금 요 핑크 프리티 요 아이들 얼굴이 굉장히 커졌죠. 이제부터는 물을 조금 말려야 되는데 그런데 또 요 아이는 또 물을 챙겨줘야 돼서 어쩔 수 없이 요 아이는 얼굴이 원래는 얼굴을 키우고 물들이는 거는 조금 예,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예, 요렇게 건강하게 뿌리를 예, 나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예, 요렇게 얼굴이 커졌답니다. 예, 그래서 새 뿌리가 요렇게 잘라서 또 한번 이웃님께 한번 보여드리네요. 예, 그리고 또 다른 아이는 저기 루비 앤 네크리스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요 아이가 여기 예, 중간에 헐빈했었거든요. 예, 그런데 요 아이가 봄에 성장을 많이 해서 아래쪽으로 축 처져 있길래 잘라서 예, 여기 한 두세 개 요렇게 꼭 예, 콩 박아 놨는데 새 뿌리가 잘 내린 것 같아요. 예, 요쪽에도 하나 콩 박아 놓고 요렇게 루비 앤 네크리스가 아래쪽으로 조금 많이 자랐다 싶으면은 요렇게 쭉 꺾어서 줄기채로 여기 폭폭 꼽아 놓으면은 요렇게 예, 번식을 잘 하더라고요. 예, 그런데 이 꽂이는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항상 이 꽂이는 안 되어서 줄기채로 잘라서 요렇게 예, 삽목하듯이 심으니까 요렇게 풍성해졌네요. 예, 루비 앤 네크리스도 예, 많이 자랐죠. 예, 요렇게. 예, 그래서 오늘은 저기 분갈이를 늦었어도 꼭 해줘야 되는 머니메이커금이랑 그리고 또 웃자라는 다육이 원인을 잘 파악해서 예, 요렇게 큰 화분으로 요렇게 또 깊게 심어서 요렇게도 또 한번 영상에 담아 보았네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